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 챔피언스 리그 카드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어떤 카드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토큰이 나오고요. 토큰이 나오고 그 다음 토큰팩, 그리고 A조 선수팩 TP 이게 나오는데 여기서 선수를 주는 거죠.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과연 누가 나올지. 일단은 선수팩은 무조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뭐 레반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블락이 나올 수도 있고 키미, 수아레즈 이런 식으로 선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갑니다. 자, 과연? 아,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지? 내가 이거 잘못 샀나? 잠시만요. 아, 이제 여기서 까는 거죠. 갑니다. 오, 뭐야, 100만원. 잠깐만, 애들이 뭐야. 일본 선수 필요 없고요. 필요 없어. 오, 뭐야, 330. 와우. 지금 시세가 되게 무르르 뜨여가지고. 그러면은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팔릴까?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역시. 아, 안 팔릴 줄 알았어. 역시나 뭐 예상을 했습니다. 네. 이게 선수팩이 있어도 안 팔리거든요. 일단은 보시면은 1800 FV만 있으면은 여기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전 9,900원에 대충 구매를 한 셈이고, 아, 레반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그럼 지금 애들의 전체적인 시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유럽 챔피언스리그 레반 400만원. 근데 매물 없네요, 별로. 오블락 4개. 어차피 다 매물들이 조금씩은 다 있었어요. 어차피 300. 그럼 나 되게 잘 나온 거네? 저 되게 잘 나온 편이죠. 보시면은 지금 크리오비 아크? 이 선수가 나왔는데 300만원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펠리페 300만원대죠. 고레츠카 300. 여기도 이 선수가 있죠. 그래도 저 굉장히 잘 나온 편인 것 같아요. 네. 뭐 여기 이 두 명 뜨긴 했는데 위 떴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아래 중에서도 제일 좋은 애가 떴고, 어차피 다 매물이 귀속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뜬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귀속이 풀리면은 그때 이 선수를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